유비클린 AS 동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본 유비클린은 특별하게 고장이 없게끔 개발 생산되었는데 요럴 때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앞에 붙여놓은 것 같이 필터가 막히면은 모터 소리가 상당히 커지고 모터의 수명이 짧아집니다. 이때는 먼지통을 비우고 필터를 틀어주시면 됩니다. AS 관리 방법은 정진.co.kr 홈페이지에 자세히 수록되어 있으며, 참고로 이번에 보여드리는 거는 모터 교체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풀어보세요. 요 위에 케이스는 볼트가 하나, 두 개, 세 군데, 네 군데, 네 곳의 볼트를 풀게 되면은 상단 카바가 벗겨집니다. 벗겨보시면은 네, 내부 구조는 매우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그네트는 마그네트 남바를 확인하셔서 사셔가지고 전기 접점이기 때문에 손상이 많은 거니까 가까운 전기 자재점에서 구입해서 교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가열 온도 센서입니다. 이 가열 온도 센서는 그 알루미늄 모타의 온도가 100도씨 이상 넘어가면은 모타의 손상이 오기 때문에 모타 참 150도 넘어가면 모타 손상이 오기 때문에 알루미늄 온도가 75도가 되면은 전원이 자동으로 꺼지는 온도 센서인데 특별히 고장 날 일도 없고 고장이 없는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산 전력계, 그 다음에 스위치 등은 뭐 눈으로 보시면은 다들 파악하실 수 있으시고요. 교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모타입니다. 우웅 소리가 나면은 필터가 막힌 상태에서 너무 장시간 계속 사용하게 되면은 모타의 불량이 오고 소음이 커집니다. 그때는 모타에 관련되어 있는 볼트 16개 볼트를 풀어서 교체를 하시면 돼. 풀면은 간단합니다. 옆에서 보시게 되면은 볼트를 풀게 되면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되시면은 바닥에 4mm 가스켓, 이 가스켓에 대해서 위치를 잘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위에 얇은 1mm 가스켓이 있습니다. 네, 홀 맞추시고 난 뒤에 모터는 이렇게 통째로 나옵니다. 알루미늄 방열판과 포함해서 이렇게 당사에서 공급이 되니까 요걸 갖다가 얹으시고 난 다음에 요 홀은 보게 되면은 처음에 있었던 방향에 맞춰 가지고 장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립하셔 가지고 옆에서와 같이 이렇게 조립하시면 됩니다. 특별하게 이것 외에는 고장날 포인트 자체가 없습니다. 필터 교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되니까 필터 교체는 별도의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